성공했습니다. 자, 이 종목도 어, 앞으로 잘 되었으면 좋겠고요. 자, 저한테 상따 강의 받으신 분들은 네, 어떻게 제가 상한가 따라잡기에 성공했는지 아실 겁니다. 자, 그리고 어제 상한가 따라잡기 성공했던 어, 유한양행, 음, 오늘 그 크게 상승을 해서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. 오늘 어, 이십오 점 오사 퍼센트. 이 상따 그 매매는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 매력적인 것이죠. 예. 자, 이십오 점 오사 퍼센트의 상승을 보여줬고요. 음, 제가 이런 것을 이제 너무 자주 보여드린다고 해서 이것이 아무렇지도 않은 것이냐 그렇게 받아들이시면 안 됩니다. 자, 두 번째로는 어제 남선알미늄 우선주. 자, 오늘 이십구 점 육이. 예. 어, 상한가 따라잡기 어, 이후에 이십구 점 육이까지 이렇게 올라가게 됐고요. 자, 뭐 여기도 이제 엄청난 상승을 하게 됐고, 여기는 이제 다만 조금 이제 이런 어떤 견디면서 주가를 끌고 가는 그런 어떤 능력이 좀 발휘가 되어야겠죠. 네. 그렇지 않으면은 아침에 바로 조금 손절 보고 팔아도 무방합니다. 네. 어, 이 상따 매매법은 그 이 매매법이 어떤 구조로 그 만들어져 있나, 그 부분에 포커스를 맞추고 바라보시기 바랍니다. 예. 왜 이런 상따 매매법을 구사하려고 하는가? 예. 제가 왜 이런 매매법을 어, 구사하겠, 그러니까 구사하겠어요? 네. 그냥 괜히 이런 매매법을 하는 건 아니겠죠? 네. 그러니까 이것을 음, 뭔가의 필요성에 의해서 어, 만들어냈고, 그 만들어낸 것을 이용해서 매매를 하고 있는 거겠죠. 예.
그러니까 이건 무슨 말이냐면 단순히 겉만 보지 마시라 그 말씀입니다. 예. 그러니까 뭐 이런 뭐 첫 번째 눌림목, 이십일선 눌림목, 야, 이런 패턴에 대한 어떤 강의가 있다, 이런 패턴이 있다 그러면은 그 패턴의 겉만 보고 그거하고 비슷한 모습을 찾으려고 하면은 네, 당연히 성공할 수 없겠죠. 네. 그 패턴을 만든 사람이 만들었다기보다도 그 패턴을 이용하는 사람이 왜 저 패턴을 이용할까? 그 속에 답이 들어있습니다. 그런 생각을 해볼 수 있는 마인드를 키워나가셔야 됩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자, 공개방송 마치겠습니다.